자, 오늘은 원장님들께서 가장 궁금해하시고 가장 많이 하시는 질문들 중에 하나, 소장님, 어학원 허가 면적 백십 제곱미터 나오려면 몇 평 정도 되는 상가를 임대해야 되나요? 질문을 많이 하십니다. 알아보겠습니다. 자, 화면에는 제가 운영하는 카페입니다. 이 카페에 보시면 학원 설립 관련 법규라고 되어 있고, 학원 설립 관련 법규가 다 정리되어 있습니다. 제일 밑에 어학원 허가 최소 평수가 있습니다. 이 부분 클릭하셔서 이제 들어가 보시면 어학원 허가 면적 평수 백십 제곱미터는 실평수 마흔세 평 정도 됩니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가상의 학원 평면도를 가지고 마흔세 평의 상가에서 강의실 면적이 백십 제곱미터는 어떤 과정을 통해서 나오게 되는지, 강의실은 몇 개가 나오는지, 강의실 크기는 어떤지 알아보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실평수 마흔세 평의 학원입니다. 가상의 학원인데 강의실 면적이 백십 점 이 제곱미터 나왔습니다. 강의실 백십을 맞추기 위해서 굉장히 노력, 노력했다고 볼 수 있겠죠. 그래서 강의실 구성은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개가 나왔습니다. 그죠? 강의실 여덟 개. 강의실 일 번과 사 번은 오 명에서 팔 명 정도 들어가는 작은 그런 강의실이고, 강의실 이 번, 오 번은 열두 명 들어갈 수 있는 강의실인데, 보통 뭐 여덟 명에서 여덟 명, 여섯 명에서 여덟 명 정도 수업을 제일 많이 하고, 초등학교 저학년 같은 경우에 열두 명 들어가도 수업이 가능한 그런 강의실 크기입니다. 강의실 삼 번, 육 번, 칠 번은 열네 명까지 들어가도 전혀 무리가 없는 그런 강의실이고, 강의실 팔 명은, 팔 번은 열한 명 정도, 열한 명 정도 들어가는 그런 강의실 크기인데, 그래서 빡빡하게 허가가 나옵니다. 허가가 나오고, 그래서 뭐 최소 평수 말씀하실 때 마흔세 평이면 됩니까? 안 됩니까? 막 이렇게 물어오시는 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됩니까? 안 됩니까? 이렇게 물으시면 됩니다. 이렇게 됩니다. 그런데 제가 요거 설명드리는 이유는 학원 허가가 되긴 되는데 여기가 학원의 입구인데 이쪽 부분이 조금 문제가 있죠. 허가는 날 수 있으나 보통 이쪽에 이제 로비라는 부분, 이렇게 로비가 있는데 로비가 없고 그냥 복도로만 되어 있습니다. 이 학원은 복도로만 되어 있죠. 여기 쭉 들어오면 쭉 와서 그냥 이렇게 복도만 있는데, 로비에 있어야 될 안내 데스크, 뭐 필요가 없으면 안 넣어도 되지만 보통 로비에는 안내 데스크가 있고, 로비 인근에 원장실 겸 상담실이 있고, 학원의 저 뒤쪽 어디 구석 쪽에는 보면 복사실이라 복사실 겸 다용실들로 해서 비품 같은 것도 좀 놔두고 뭐 청소기라든지 있는데 그런 거 놔둘 공간이 없습니다. 그래서 학원 허가는 나는데 그런 부분이 빠져 있다는 걸 제가 설명드리기 위해서 좀 빡빡하게 작업을 해서 보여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전화 오면 됩니까? 안 됩니까? 이렇게 묻는 분들이 계셔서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다음, 다음 시설 평면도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는 실평수가 마흔두 평으로 좀 전에 보셨던 것보다 한 평이 작습니다. 그런데 강의실 면적은 백십이 점 삼 제곱미터, 이 제곱미터 정도가 여유가 생겼습니다. 그죠? 그래서 안에 강의실 구성을 한번 보면 강의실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총 여섯 개의 강의실인데, 강의실 사이즈를 보니까 강의실 일 번, 이 번, 사 번, 육 번은 사이즈가 좀 큰 대강의실인데 육 번하고 삼 번은 아주 소, 작은 소규모 강의실입니다. 그죠? 그래서 뭐 개인 수업 비슷하게 뭐 이렇게 진행을 하셔야 되는데, 여기는 강의실 개수는 아까 보셨던 거는 여덟 개를 해서 백십을 만들어냈는데 여기는 강의실이 여섯 개인데도 백십이가 나오죠. 그래서 왜 이런 차이가 날까라고 생각을 해보면 가장 큰 이유는 출입구의 위치입니다. 출입구의 위치가 중앙 쪽으로 들어와서 출입구의 위치가 여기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들어와서 그냥 이렇게 들어가고 이렇게 들어가고 이렇게 들어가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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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선이 굉장히 짧죠. 그냥 여기 들어와서 그냥 계속 조금씩 흩어지면 다 강의실로 들어가는 그런 구조고, 아까 위에 보셨던 평면들을 보면 학원 입구가 여기인데 이만큼 쭉 복도가 길어지죠. 결국은 이런 차이입니다. 학원의 입구의 위치에 따라서 복도 길이가 길어지고 짧아지고 하면서 강의실의 그 면적이 여유가 생기느냐 빡빡해지느냐 이런 차이점을 가져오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는 강의실의 위치가 되게 중앙에 있었기 때문에 효율이 굉장히 좋아서 그 부분 하나 있고, 다음에 대강의실 위주로 이루어져 있고, 그래서 여기는 안내 데스크도 있습니다. 여기 안내 데스크인데 안내 데스크도 있고 아까는 없었는데 강의실도 크게 나오고, 그죠? 이런 차이점들 입구 위치에 따라서 강의실 크기에 따라서 평면 구성이 조금 달라질 수 있다는 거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는 화장실 가는 복도도 있네요. 그죠? 그러니까 복도도 화장실이 밖에 있었다라고 하면 화장실 가는 복도가 필요 없었을 텐데 화장실이 안에 있었기 때문에 화장실 복도 한 평 정도도 또 빠지게 됩니다. 저 부분이 화장실 밖에 있었으면 저 부분이 강의실 안쪽으로 편입을 하거나 아니면 그냥 다르게 이렇게 이렇게 해서 로비를 조금 더 넓게 쓸 수 있게끔 활용을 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우리가 가상의 시설 평면도 마흔두 평, 마흔세 평 정도 되는 두 가지 평면도를 가지고 학원의 허가가 어떻게 나오는지, 강의실 크기와 공간 구성은 어떻게 되는지 한번 알아보았고, 그래서 결론은 학원의 형태와 입구에 따라서 차이가 있겠지만 일단 두 번째 보셨던 평면도보다는 첫 번째 보셨던 강의실이 소규모, 중규모, 대규모 이렇게 섞여 있는 강의실이 조금 더 일반적이라고, 일반적인 경우라고 보았을 때 마흔세 평이 허가는 가능하나? 그렇죠. 허가는 가능합니다. 그런데 원장실 겸 상담실, 복사실 겸 다용도실, 로비에 정수기 둘짜리, 학원에 좀 일찍 왔을 때 수업 시간보다 좀 일찍 왔을 때 잠시 앉았다 대기했다 들어갈 수 있는 대기 공간, 이런 부분들이 빠져 있기 때문에 마흔세 평이 허가는 되지만 부동산에 가셔서 상가 몇 평 정도 되는 상가 알아보고 계세요 라고 질문을 하시면 오십 평 정도 되는 학원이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딱 오십 평이 없을 수도 있으니까 오십 평인데 작아지는 평수보다는 뭐 오십두 세 평 이렇게 되더라도 조금 더 여유 있는 게 아무래도 공간 구성을 해보면 인테리어 효과가 굉장히 차이가 큽니다. 그래서 로비가 있고 없고의 차이가 실제 인테리어를 해보면 가끔 허가 때문에 정말 허가를 위한 도면을 그려서 작업하는 경우도 있는데, 그런 경우는 학원은 마흔다섯 평, 오십 평인데 실제 학원 문을 열고 들어갔을 때는 좁은 복도만 쭉 나오니까 학원이 어느 정도 규모인지 가늠도 잘 안되고, 첫째 답답하다, 빡빡하다, 학원이 교습소 같이 작아 보인다, 이런 느낌을 전달하기 때문에 너무 타이트하게 상가 임대를 하시는 것보다는 오십 평, 조금 더 여유를 가지면 한 오십오 평 그 정도 하면 로비 공간에서 학원에 학원이 추구하는 바라든지 엄마들한테 학생들한테 보여줄 수 있는 부분이 많겠죠. 원장실 겸 상담실, 뭐 영어 학원 같은 경우에는 영어 도서관 같은 것도 작지만 하나 개방감 있게 만들어 놓으면 인테리어 효과, 뭐 학원에서 보여주는 효과, 장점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백십 제곱미터 어학원 허가를 만들려고 하면 최소 마흔세 평 이상이면 허가는 난다. 하지만 이상적인 평수는 오십 평 정도면 좋겠다. 오늘의 결론이었습니다.